컴퓨팅 시스템의 구성. 우리가 일상 속에서 사용하는 컴퓨팅 시스템은 기계장치인 하드웨어와 그 장치를 작동하게 하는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하드웨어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하드웨어는 중앙처리장치, 기억장치, 입출력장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중앙처리장치는 제어장치와 연산장치로 이루어지며 기억장치는 주기억장치와 보조기억장치로 구별돼요. 그리고 입출력장치에는 입력장치, 출력장치, 통신장치 등이 있어요. 중앙처리장치는 사람의 두뇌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제어장치는 프로그램의 명령에 따라 관련되는 장치에 작동을 하도록 지시하는 장치예요. 그리고 연산장치는 산술 및 논리 연산을 수행해주는 장치예요. 기억장치는 프로그램이나 자료를 기억시키는 장치인데요. 주기억장치는 중앙처리장치에 제공할 자료를 미리 보관하거나 중앙처리장치가 만들어낸 정보를 저장하는 장치예요. 일반적으로 램이 주기억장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조기억장치는 대용량의 자료와 정보를 영구 보관하기 위해 사용하는 장치로 SSD나 USB, 하드디스크 등이 보조기억장치에 해당돼요. 입출력장치는 컴퓨팅 시스템에 외부로부터 자료를 받아들이는 장치, 컴퓨팅 시스템끼리 인터넷 등의 통신망을 통해 자료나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장치, 주기억장치나 보조기억장치에 기억된 내용을 사람이 알아보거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 등을 포함해요. 예를 들어 우리 주위에 있는 키보드, 마우스, 마이크, 모니터, 스피커 등이 입출력 장치에 해당돼요. 이번 시간에는 컴퓨팅 시스템의 구성 중 하나인 하드웨어에 대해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볼게요.